주제글이니까 첫 번째 줄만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상생활의 행위, 일상생활의 행위에 대한 디테일한 표현들은 세부사항들이에요. 세세한 표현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하는 행동에 대한 세세한 표현들은 찾아집니다. 발견되어진대요. 어디 속에서? 일기 속에서. 주목할 만한 십칠 세기 중반의 어떤 사람들의 일기 속에 나와 있다고요. 이 사람들의 십칠 세기 사람들의 일기를 보면 일상생활에 어떻게 행동했는지 디테일하게 나와 있다고요. 남의 일기를 왜 훔쳐봐? 매너 없이. 그렇죠? 자, 이 사람들이 되겠죠? 이 사람들입니다. 다음, 런던의 사람들 아닌가? 볼게. 왜냐면 <laughs> 좀 이상해요. 뒤에 내용이. 런던의 일상생활의 이미지. 이 사람들의 이미지야? 아닌데. 일기의 이미지야? 아닌데. <laughs> 아, 누구의 이미지야? 누구의 이미지야? 이 사람들의 이미지밖에 안 되는데. 어찌됐건 의인데 소유격은 맞거든? 왜냐면 이 사람들의 이미지니까 맞는데 내용이 왜 이 사람들의 이미지야? 일상생활 속에 대한 이 사람들의 이미지가 독자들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있다는 거야. 일기를 보면 너무 세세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이제. 끝, 그냥 넘어갈게요. 답 맞으니까. 그냥 시간 오래 걸려요. 자, 일상생활. 얘 기록된 거예요? 기록하다 아니에요? 목적 없어요? 그럼 얘 are이 동사예요? 얘가 주어예요? 얘 과거분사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들의 일기 속에 기록된 일상생활들은 certain이냐 certainly냐를 지금 물어본 건데요. 봐봐요. 이거 확실히 확실히 certainly가 답인 거 알려드릴게요. 얘가 certain이었었으면 난 여기다 적어야지. 아나 certain이잖아. 그치? 일단 그러니까 아니야. 그냥 이렇게 가로치면 대표하는 형용사잖아. 동사 형용사니까 이 부사 맞는 거지. 이렇게. not의 위치 때문에 알았어요, 저는. 기록된 일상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확실히 그들이 묘사하는 사회를 대표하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의 일기가 디테일하기는 하지만 그 사회를 조금 반영한 건 맞지만 그들이 묘사하는 사회 전체를 대표할 수는 없는 거잖아. 사회 일부인 거지 그 사람들이 피, 그 묘사한 게 전부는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예, 요거 한 줄만 읽고 바로 삼 번으로 갈게요. 여기만 읽고, 즉 만약에 만약에 오직 이렇게요. render가 사역동사예요? make예요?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보의 형용사인 거예요. render도 make예요.
일기를 쓰는 행동은, 바로 그런 행동은 동격의 of죠. of ing. 일기를 쓰는 바로 그 행동이 일기를 쓰는 사람을 주목할 만하게 만들 수 있다고 사회를 대표하는 건 아니라고요. 뭐 대충 그렇게 하고 넘어가요. 그 다음 얘는 정확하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가목적어, 진목적어니까요. 얘는 맞을 수밖에 없죠. 이것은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나오니까. 실제로 계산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뭐를 계산해요? 합계 시간입니다. 소비된 시간. 어디? 다양한 활동에 소비된 합계 시간을 계산할 수 없다고요. 왜? 그 사람의 일부만 나타난 거잖아요. 왜요? 초기 일기라고 하는 것은 자유 형식의 기록이었기 때문에 연속된 활동에. 그러니까 디테일한 언급이 없어요. 타이밍, 시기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기를 적용하는 겁니다. 어디에? 체계적인 사회적 연구에 뭐야? 이거 동사인데 얘 답인데? 맞죠? 얘 depend로 바, 아, depends로 바꿔야죠. 삼 인칭 단수니까. 그 정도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그냥 끝낼게요. 쉬우니까. 자, 이 번으로 갑니다.